20대 때 안 해서 후회되는 건 뭔가요?
20대 때 안에서 좀 내가 좀 얌전하게 사는 것 같아. 좀 문란하게 살았어야 되는데 너무 너무 고지식하게 살았어.
아, 좀 문란하게 살았을 걸 하는. <laughs> 어, 아,
그래서 해보고 또 이것저것 다 해보고.
예, 이것저것 다 해보는 게 남자를 만난다는 건가요?
아니 남자는 만나봐서 별 적이 없고 그냥 아니 20대 때는 진짜 그 뭐 남들 친구들하고 여행도 많이 가고 뭐 해보고 그 자기가 해보고 싶은 것도 많은데 나는 집하고 직장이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별 저기가 없었던 것 같아.
아니면 뭐, 음, 그럼 어떻게 문란하게 <laughs> 살아야 되나요? 음, 왜 그랬나요?
그때는 내가 너무 힘들었어. 이렇게 출퇴근하는 게.
어,
그리고 매여서 다녔어. 맨날.
매여서 다니다는 뭐냐?
보호자가 태워다 주고 태워오고 오빠가.
예? 누가요? 아빠가요?
어.
언제?
옛날에 같이 다녔을 때 맨날 몇 년을 태워다 갖고 다녔어.
아, 결혼하고도?
어.
예?
셋이서 같이 다녔어.
같은 집에 살아서 그런가?
그치.
어, 그건 처음 듣네요.
일찍 일찍 독립했어야 되는데 아주 그냥 20대 때
아, 독립을 언제 하셨죠?
30대 후반?
아, 늦게 하셨네요.
그치. 좀 더 일찍 했어야 되는데.
그 20대 때 그럼 후회되는 거는 독립을 일찍 해서 여러 가지를 마음껏 해볼 걸 하는 건가요?
그렇지. <laughs> 그렇게 왜 뭐 남자하고 문란하고 있던 거 말고 다양한 경험을 좀 했어야 되는 거야.
다양한 경험, 뭐
인생 공부를 했어야 되는 거야. 좀
여행, 뭐 시도해서 실패하거나 성공하거나 이런 거 그런 게 없었군요.
그치 그치. 뭐 이것도 그치 그치. 그런 게 없었고 얌전하게 직장만 왔다 갔다 했습니다.
얌전히 직장만 다녀서. 예, 왜 그랬을까?
그건 나도 모르지. 그래서 30대에 반항했잖아.